오늘도 말씀 드셨습니까? 말씀 김윤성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의 전쟁이 시작됩니다. 숫자적으로 보면 베냐민 자손을 제외한 나머지 이스라엘 전체 자손의 숫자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베냐민 자손에게 두 번이나 패배를 경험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반복되는 패배 속에서 결국 승리를 만들어 갑니다. 물론 그 능력의 비결은 주님께 있지요. 그들이 패배의 잔을 축배의 잔으로 바꿀 수 있는 이유가 오늘 말씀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패배의 잔을 축배의 잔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음성이 아닌 우리의 죄성이 문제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냥 베냐민을 치러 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물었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대답하셨습니다. 한 번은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또 다른 한 번은 올라가서 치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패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잘못된 것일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아니라는 것이죠. 문제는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에 보면 아이성 사건이 등장합니다. 여리고 전투에서 큰 승리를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다음에 치렀던 전쟁이 바로 아이성 전투입니다. 여리고성에 비하면 아이성은 굉장히 작은 성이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를 경험하지요. 그 이유가 어디 있었습니까? 그 패배의 이유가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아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 앞에서 패배를 경험했습니다. 패배의 이유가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죄성에, 죄악된 모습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냐민 지파만 음행과 악행을 저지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못하며 살았다는 것이죠. 이 두 번의 패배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수적으로 우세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베냐민 지파에게 패하게 되죠. 결국 이 패배를 통해서 그들은 점점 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을 갖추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똑같은 모습을 되풀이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패배 속에서 하나님께 묻는 그 이스라엘의 모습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해요. 이전과 같지 않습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처음 물어볼 때는 하나님께 그냥 묻는 거예요. 유다가 먼저 올라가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에 그 전쟁에 나갑니다. 그런데 패배하는 거예요. 다시 묻습니다. 하나님께. 이십삼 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니라. 다시 하나님께 물을 때는 여호와 앞에 저물도록 울었다라는 것이 추가됩니다. 이전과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조금 더 간절하게 묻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나 역시 이번에도 패배를 경험하게 되지요. 마지막 승리에 대해서 약속을 받을 때를 보십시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그냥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간 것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갔고 모든 백성이 올라갔다라고 돼 있어요. 뿐만 아니라 거기서 울고 금식했다. 그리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되 언약궤와 제사장 비느하스를 데리고 가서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자신의 소견대로 살아왔던, 자신의 방법과 방식대로 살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배를 거듭할수록 똑같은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으로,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방법과는 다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갖추어 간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패배를 통해서 축배를 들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같은 실수를 되풀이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죄악을 인정하고 돌이켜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늘 승리하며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의 삶에도 여러 가지 패배와 또 실수, 실패의 흔적들이 남아있을 것인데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축배의 사건으로, 하나님의 기쁨의 사건으로, 은혜의 사건으로 바뀌는 그런 믿음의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몇 가지 묵상 질문 알려드립니다. 실패나 패배를 통해서 깨달음이나 교훈을 얻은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부족한 우리의 죄악된 모습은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죄악된 모습이나 실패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이 묵상 질문을 곰곰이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